시청자 여러분, 오늘 미국 축구계는 하나의 문장으로 인해 거대한 파문 속에 빠져들었습니다. 단순한 이적설이나 팬들의 희망 섞인 상상이 아니라 LAFC 구단 수뇌부의 공식 발언에서 직접 언급된 이름의 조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팀이 꿈꾸는 핵심 조합은 케빈 더브라위너와 모하메드 살라다. 이 짧은 문장은 즉시 미국 스포츠 미디어의 사고체계를 마비시켰고 일부 평론가들 사이에서는 이건 반칙에 가깝다는 표현까지 등장했습니다. 그만큼 이 조합이 상징하는 의미는 단순한 전력 보강이 아니라 MLS라는 리그의 존재 이유와 한계를 동시에 재정의하는 선언에 가까웠습니다. 축구를 조금이라도 깊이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더브라위너와 살라라는 이름이 같은 문장 안에 놓이는 순간 머릿속에서 어떤 장면이 펼쳐질지 쉽게 그려볼 수 있습니다. 공간을 찢어놓는 더브라위너의 패스, 그리고 그 패스를 인간의 반사신경 한계에 가까운 속도로 마무리하는 살라의 침투. 유럽 최고 무대에서 수년간 증명된 이 메커니즘이 만약 MLS에서 구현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흥행 요소를 넘어 리그 전체의 전술적 기준을 끌어올리는 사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언론이 혼란에 빠진 이유는 명확합니다. LAFC가 이 조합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이미 상당 부분 준비를 마친 것인지 아니면 단장이 던진 상징적 발언에 불과한지 그 경계가 쉽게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의문에 불을 붙인 장면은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에서 포착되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스타와 자본이 오가는 도시답게 늘 분주한 공간이지만 그날 아침의 분위기는 분명히 달랐습니다. 자동문이 열리자마자 수십 대의 카메라가 동시에 터졌고 기자들의 외침이 공항 홀을 가득 메웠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스포트라이트의 주인공이 선수 본인이 아니라 케빈 더브라위너의 공식 대리인으로 알려진 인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LA 땅을 밟는 순간 그동안 가십으로 취급되던 모든 소문은 일제히 현실의 가능성으로 격상되었습니다. 더브라위너 측의 움직임은 단순한 탐색전과는 결이 달랐습니다. 이미 유럽 축구계에서는 그가 사우디아라비아로부터 사실상 백지수표에 가까운 제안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공공연하게 돌고 있었습니다. 커리어 후반을 안정적으로 설계하기에 더할 나위 없는 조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선택지가 최종 목적지가 되지 않았다는 사실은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충분한 자본을 확보할 수 있는 길을 뒤로하고 태평양을 건너 미국을 바라본 이유는 분명 단순한 금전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현대 축구의 흐름이 눈에 띄게 바뀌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오랫동안 축구는 자본이 선수를 선택하는 구조로 작동해왔습니다. 더 많은 연봉, 더 큰 계약, 더 화려한 조건이 곧 결정의 기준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LAFC를 중심으로 전개되는 이 이야기는 선수가 돈보다 누구와 함께 뛰는가, 그리고 어떤 프로젝트 안에서 자신의 축구를 완성할 수 있는가를 훨씬 더 중요하게 고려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더브라위너의 에이전트가 공항에서 남긴 짧은 코멘트는 이 변화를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그는 케빈은 지금 연봉이 아니라 다시 한번 축구 자체에 대한 열정을 느끼고 싶어 한다고 말했고, 이어 그 열정을 되살릴 수 있는 핵심 요소가 라에 있다는 뉘앙스를 남겼습니다.
여기에 모하메드 살라의 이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영입 시도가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축구적 구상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케빈 더브라위너가 살라를 어떻게 평가하는지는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과거 여러 인터뷰와 사석에서 살라를 두고 내 패스를 가장 극단적인 결과로 바꾸는 선수라고 표현한 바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골 결정력에 대한 칭찬이 아니라 타이밍, 공간 인식, 그리고 패스의 의도를 완벽하게 읽어내는 축구 지능에 대한 존중입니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치오 로마노가 이 상황을 축구적 갈증이라는 표현으로 설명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더브라위너는 이미 트로피와 개인상을 통해 증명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증명한 선수입니다. 이제 그가 원하는 것은 숫자가 아니라 자신의 패스가 다시 한번 완벽한 서사로 완성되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이 소식에 가장 복잡한 반응을 보이는 곳은 역설적으로 잉글랜드입니다. 만약 더브라위너나 살라가 사우디 리그를 선택했다면 팬들은 분노하거나 냉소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그들이 MLS, 그것도 LAFC라는 프로젝트를 향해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은 쉽게 비난할 수 없는 선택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지점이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는 곧 축구의 중심 논리가 얼마를 받느냐에서 어디에서, 누구와 어떤 이야기를 만들 것인가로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더브라위너와 살라가 실제로 LAFC의 유니폼을 함께 입는 날이 온다면 그것은 단순한 슈퍼스타 집결이 아니라 MLS 역사에서 하나의 분기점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큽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조합이 실현되는 순간 더 이상 MLS를 유럽 축구에 대한 시장으로 부르는 것은 의미를 잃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날은 아마도 세계 축구의 지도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다시 그려지는 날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를 중심으로 시작된 일련의 움직임은 이제 축구계 전반의 질서를 흔드는 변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국 현지 언론과 팬들의 반응은 분노라기보다 깊은 상실감에 가깝습니다. 프리미어리그가 세계 축구의 최종 목적지라는 오랜 자부심에 균열이 생겼다는 점을 그들 스스로가 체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일부 분석 기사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이탈 이후 리그 전반의 상징성과 경기 템포가 이전만큼의 존재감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는 한 명의 선수가 리그 전체의 이미지와 위상을 얼마나 크게 좌우할 수 있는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가장 냉정하고 전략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인물은 LAFC의 공동 구단주 베니 로젠탈입니다. 그는 말보다 행동으로 의도를 드러내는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내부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그는 핵심 미팅을 위해 산타모니카 해변이 내려다 보이는 최고급 펜트하우스를 준비했고 이동을 위해 개인 헬리콥터까지 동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과시가 아니었습니다. 축구 외적인 요소는 내려놓고 오직 그라운드 위의 비전과 미래에만 집중하라는 분명한 메시지였습니다. 미국 자본의 실행력과 손흥민이라는 절대적 신뢰 자산이 결합했을 때 어떤 시너지가 발생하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물론 과거에도 데이비드 베컴과 같은 슈퍼스타들이 미국 무대를 선택한 사례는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이적은 대부분 커리어의 황혼기에 이루어졌고 명예로운 마무리나 시장 개척의 성격이 강했습니다. 지금의 흐름은 전혀 다릅니다. 케빈 더 브라위너는 여전히 세계 최정상급 기량을 유지하고 있는 선수이며 그런 선수가 한 명의 동료를 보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성기의 스타들이 리더십과 철학, 그리고 비전을 보고 자발적으로 모여드는 현상은 축구 역사에서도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화려한 트로피의 숫자로 동료들을 설득하지 않습니다. 그의 무기는 태도이고 헌신이며 경기장 안에서 보여주는 책임감입니다. 이러한 영향력은 축구라는 영역을 넘어 문화와 경제 전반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일본 재계에서는 문화적 주도권이 한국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공개적인 발언까지 나오고 있으며 일본 언론과 커뮤니티에서는 분노와 체념, 그리고 인정이 뒤섞인 복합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본 기업들이 내부적으로 작성한 보고서에서는 오타니 슈헤이와 손흥민 선수의 영향력을 비교 분석하며 두 인물이 일본 스포츠 스타 전반의 글로벌 브랜드 파워를 압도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는 유럽, 중동과 아프리카, 아시아를 아우르는 진정한 글로벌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축구가 전 세계의 공용 언어라는 점이 이 분석의 핵심 근거로 작용했습니다. 이 이야기의 감정적 정점은 데니스 부아나 선수의 선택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사우디 클럽으로부터 약 1조 원에 달하는 패키지 제안을 받았음에도 그는 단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이를 거절했습니다. 그의 이유는 단순하면서도 강렬했습니다. 내 골의 절반은 손흥민이 만들었다. 축구가 즐겁지 않은데 돈이 무슨 의미가 있나. 이 발언은 미국과 프랑스 언론에 동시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는 혼자 부자가 되는 길보다 함께 뛰며 경기장에서 부자가 되는 길을 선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팀 문화와 한 선수의 가치관이 다른 선수의 인생 선택까지 바꿀 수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장면을 지켜보며 저 역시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프로스포츠가 여전히 이런 낭만과 신념을 품을 수 있다는 사실에 놀랐고 그 중심에 한국 선수가 있다는 점에서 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팬들의 반응 또한 폭발적입니다. 이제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 선수가 아니라 하나의 시대와 흐름을 상징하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와 관련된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인상 깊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참여 하나하나가 더 깊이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놀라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